채하, 체험단시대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모셔보실 블로거님은 조금 특별한 분이에요. 우리 체험단 시대가 사실 육아맘 놀이터라고 육아맘 분들이 되게 많은 거 아시죠? 자, 근데 육아맘만 할 수 있냐? 그게 아니에요. 육아맘도 할 수 있을 정도다. 자, 그러면 육아맘이 아니다. 미혼이다. 나 홀몸이다. 그럼 더 쉬운 거 아니에요? 자, 오늘 모셔보실 블로거님은 아주 상큼 발랄한 이십 대 우리 블로거님이십니다. 자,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저희 블로거님 전화 연결이 됐는데 한번 인사하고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블로거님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음.
저는 인천 사는 이십 대 새내기 블로거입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laughs>
어, 우리 블로거님은 저희랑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이제 한 달 반 정도
아, 엄청 블린이네요.
돼요. <laughs>
이야, 근데 벌써 인터뷰까지 하시고 대단하시네요. <laughs> 야, 좋아요. 우리 블린이님 한번 인터뷰해볼 건데, 오, 우리 블로거님도 사실 체험단 시대를 처음 만났을 때가 분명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어, 그때 내가 만났을 때 했던 고민이 어떤 거고 지금 그 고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듣고 싶어요.
아, 그, 저 처음에는 인스타로 뭐, 우리 애기 데리고 갈 수 있는 풀빌라 협찬?
응. 응. 어.
이거 포스터 보고 제가 직접 신청했거든요.
어.
그래서 매니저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응.
근데 제가 막 인스타나 블로그 키워가지고 협찬 받는 게 꿈이어가지고 <laughs> 부업으로 막 기자단 리뷰 알바 같은 거 찾아봤었는데 매니저님께서 연락 오시기 직전에 사기 같은 느낌을 받아서 시작하질 않았어요.
<gasps> 어. 응.
<laughs> 근데 또 그 다음 날에 매니, 매니저님께서 연락이 오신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제가 또 막 사기 아니냐고 <laughs> 잠깐 한 십 분?
어.
한 십 분 망설이다가 매니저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막 후기 같은 거 다 보여주시고 설명해 주셔가지고 아, 이건 사기 아니겠지.
응. 응.
나도 협찬 한번 받아보자 하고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시작하고 나서 막 협찬이 들어오니까 진짜 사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야, 어. 응. <laughs> 아, 진짜.
<laughs>
왜 그렇게 사기라고 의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시기가 그러니까.
이, 이 리뷰 기자단 알바 사기가 너무 많아서 똑같은 그런 건 줄 알았어요.
<gasps> 진짜. 야, 맞아. 요즘에 또 그 보이스피싱 영화도 많이 나오잖아요.
어, 맞아요.
<gasps>
보이스피싱도 한번 당할 뻔해가지고 진짜 사기인 줄
진짜. 어, 왜냐하면 공감하는 게 저도 보이스피싱 전화 받아봤어요.
알았어요.
오, 요즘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제 의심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어, 근데 사실 저희는 사기가 아니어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마 우리 블로거님이 오늘 인터뷰 해주시는 거를 보고, 아, 사기가 아니구나.
네.
우리 블로거님처럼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
음, 그렇겠죠? <laughs>
아, 좋아요. 지금 아마 이 영상 보는 분들이 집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음, <laughs> 과거 한 달 반 전에 우리 블로거님이랑 똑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좋아요. 먼저 이렇게 한 달 반 먼저 해본 선배로서 후기를 남겨주는 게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아, 좋아요. 그러면 우리 블로거님도 첫 체험단이 있을 거예요.
네.
어, 처음 체험단이 어떤 거였고, 처음 해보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아, 저 처음 체험단은 그 술집에 체험단 하러 갔었거든요.
음. 술집?
네, 술집 이제 체험단에 갔었는데 오만 원 이용권?
응, 응, 응,
그런 걸로 갔었는데 어, 처음에는 처음 가니까 너무 떨려가지고 약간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응,
<laughs> 그런 거 막 인스타로 쳐보고 체험 처음 갈 때 가는 법?
응.
이런 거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막상 가니까 어, 저 체험하러 왔는데요? 그게 되는 거예요.
오,
가서 사진 열심히 찍고 먹고 음, 전 좋았어요.
오, 응.
<laughs>
어, 처음에 이렇게 막 검색 엄청 많이 해본 것보다는 쉬웠다.
맞아요. 처음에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이제 말하는 거 <laughs> 그런 거 연락드리는 법, 사장님께 연락드리는 법 그런 거 찾아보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딱 거기에 입장을 하니까 안 떨리더라고요.
응, 응. 어, 오, 약간 실전파이신가 봐요.
<laughs> 그런가 봐요.
어, 술집 그럼 누구랑 갔어요?
아, 남자친구랑 갔었어요.
남자친구가 뭐래요?
남자친구가요?
어.
어, 너무 처음에 신기해하죠. 그때 딱 둘 다 처음이니까. 근데 남자친구 저보다 더 그 아이 성향이 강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말을 못하겠다 이랬죠.
음.
<laughs> 제가 당첨된 건데, 아, 너가 말해라 이랬는데, 아, 자기 못한다고 내가 말해야 된다. <laughs> 그래서 제가 당당하게 말했죠.
이야, 남자친구는 진짜 복 받았다.
그러니까요. 저 만나가지고 공짜로 먹고.
어?
<laughs>
그러니까. 또, 또 다른 체험단 어떤 거 됐었어요?
저 좀 되게 다양하게 많이 됐는데, 이제 맛집, 술집 이런 것도 됐고, 최근에는 속눈썹 펌이랑 숙소
응, 응. 어,
체험단 있고, 이제 곧 갈 거는 미용실.
우와.
<laughs>
우와, 어, 숙소 어땠어요, 숙소?
아, 숙소는 제가 한, 어, 한 오 일 전에 갔다 온 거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체험단 시대 하기 전부터 이런 이쁜 감성 숙소를 다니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응.
그래서 숙소 체험을 받고 싶어가지고 이 체험단 시대를 시작한 게 크거든요.
응.
솔직히 말해서.
어.
처음으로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막 갔는데 좀 제 스타일 숙소였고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셔가지고 너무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너무 막 문어도 잡아주시고. <laughs>
응? 어, 요거, 오, 숙소 얘기를 하는데, 그, 그때 그 날짜로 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되게 신나 보이세요.
아우, 진짜 좋았어요, 진짜. <laughs>
와, 그것도 데이트로 같이 간 거예요?
아, 아니요. 그거는 평일이어가지고 아는 언니랑 같이 날짜 잡아서 갔다 왔어요.
응. 뭐야, 좋겠다. 나도 블로거님 친구하고 싶다.
<laughs>
남자친구는 할 수 없으니까 블로거님 친구하면 여기저기 같이 갈 수 있겠다.
그쵸. <laughs>
진짜 복 받았다. 우리 블로거님 남자친구 지인들은 진짜 복 받았다.
그쵸. <laughs>
아, 진짜. 우리 남자친구 또 나중에 오마카세 이런 체험단 갔다 오잖아요?
네. 음.
야, 진짜 지금보다 더 공주님 대접해줄 거예요.
아.
야, 진짜 부럽다. 와.
<laughs>
근데 진짜 사실 이렇게 맛집이랑 뭐 속눈썹이랑 숙소도 내 돈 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
근데 공짜로 가니까 어때요?
공짜로 가니까 근데 일단 돈 절약할 수 있는 게 너무 크고 제가 자취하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응, 응,
자취 비용만으로도.
진짜.
근데 이제 절약하니까 너무 좋죠. 저는 체험단 하면서 뷰티 쪽이나 뭐 데이트 이런 거는 돈을 일절 이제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음.
웬만큼. 그래서 돈 절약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지금, 아, 이 자취생들은 아마 보면서 느낄 거예요.
맞아요. <laughs> 자취하면 진짜 숨만 쉬어도,
우리 자취하면 돈이 어때요? 응? 어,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자취하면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요. <laughs>
그니까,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월급이 스쳐 지나가요, 통장을.
뭐 관리비랑 <laughs> 월세랑.
진짜. 그래. 근데 돈 나갈 건 어차피 나가야 돼. 근데 나 뷰티, 네일 아트 이런 거 하고 싶어.
음,
그쵸?
음, 맞아요. 이걸 알아요. <laughs>
야, 우리 블로거님 진짜 현명하게 체험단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응? 아, 좋다, 좋다. 우리가 사실 체험단 시대에 육아맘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오, 근데 애기 엄마도 할 수 있으면 <clears throat> 우리 미혼 이십 대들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이십 대 분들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는 계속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기한도 없고. 그래서 이제 이십 대 미혼 때는 <laughs> 자취 비용도 아끼고, 뷰티 비용도 아끼고, 맛집 가면서 데이트 비용 아끼고, 이제 결혼하면 웨딩 블로거 하면 되잖아요.
음, 음, 음.
똑똑하다.
애기 낳으면 육아 블로그 하면 되고, 어, 다 엄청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다들 신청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야, 우리 블로거님을 체험단시대의 엠지 대표로 모셔볼게요. <laughs> 한번 저희 회사에 와주세요.
<laughs> 엠지. <laughs> 아, 얼굴이 다 나가는 걸로.
아, 오늘은 아쉽지만 목소리만 나가는 걸로.
<laughs>
음. 아, 자, 좋아요. 자, 그러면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 어, 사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어, 우리 블로거님 한 달 전처럼 체험단 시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들이 보고 계세요.
네. 네. 음, 네.
어, 그분들한테 진짜 내가 먼저 해보니까 이렇다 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으면 어떤 말 해주고 싶어요?
네. 아, 다들 사기라고 걱정하실 거잖아요. <laughs> 저도 진짜 사기인 줄 알았으니까.
응?
근데 사기 절대 아니고 <laughs> 실보다 얻는 게 더 많으니까 다들 조금만 용기 내서 신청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마음껏 놀러 다니시지 않으실까요?
응. 어, 후기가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저 너무 걱정을 많이 했어가지고 음, 다들 이거 보면서 이제 저도 사기가 아니란 거 알았으니까 다들 신청하시지 않을까요?
아, 음.
<laughs>
어떡하지? 진짜 체험단 시대 사기 아님 이거를 부 이름으로 가야겠다.
<laughs>
아, 근데 사실 우리 블로거님 뿐만이 아니고 이 영상을 보면서 고민하는 분들이 어, 이상한 게 아니고 꼼꼼하신 거예요.
네. 음. 아, 그쵸.
음, 왜냐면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맞아요. 저도 <laughs>
아, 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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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못 들었어요.
저도 걱정을 했었으니까 다들.
아유, 그러니까. 아, 우리 블로거님이 의심할 건 다 했으니까 하지 마시래요.
<laughs>
<laughs> 아, 좋아요.
어.
오늘 우리 블로거님이 요렇게 소중한 후기 남겨주셨잖아요. 응? 여보세요?
아, 네.
응. 오늘 너무 소중한 후기 남겨주신 만큼 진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오늘은 진짜 어깨뽕 이따만큼 올라가서 주무세요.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감사해요. 우리 엠지 귀여운 이십 대 블로거님의 너무 상콤발랄한 후기 감사해요.
네. 네.
아, 너무 감사하고 우리 상담하는 카톡에서 또 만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저는 인터뷰하면서 우리 블로거님의 남자친구, 가족, 지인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술집부터 맛집, 숙소, 여행 이런 거를 다 공짜로 협찬받는 파워블로거가 내 여자친구라니, 내 딸이라니, 내 가족이라니, 내 친구라니, 내 지인이라니 너무 부럽지 않아요?
자, 이 영상을 보는 육아맘이든 육아맘이 아니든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합니다. 저희도 믿어야 되겠지만 우리 먼저 해보신 블로거님이 이렇게 소중한 후기 남겨주신 이 후기를 믿고 저희를 따라와 주시면 진짜 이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안녕!